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알려주겠단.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2021학년도 2학기 웅비올 입사생을 추가 모집합니다. 2022학년도 1학기 일본 자매대학 파견 교환학생 합격자가 발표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2021학년도 2학기 웅비올 입사생을 추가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17일 금요일 10시부터 27일 월요일 오후 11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접수만 가능하며 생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결과는 9월 28일 오후 1시 이후에 나오며 생활관비 납부는 28일 1시 이후부터 9월 30일 목요일 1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 9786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학년도 1학기 일본 자매대학 파견 교환학생 합격자가 발표됐습니다. 본교 합격자는 9월 24일 금요일 오후 3시부터 4시 50분까지 줌을 이용하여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합니다. 모든 합격자들은 반드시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해야 하며 불참으로 인한 모든 불이익은 본인이 감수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사 국제공지 1490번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알려주겠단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